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상상도 못한 그들의 이야기.
모야모야 패밀리.
어디 갔어요?
짝쿵티비 촬영 왔어요.
짝쿵티비요?
네. 여기서도 그, 어, 배, 배하는 사람들은 이걸로 하는 거야?
보여 진짜로? 몰라.
이걸로 어떻게 봐?
멀리 나 보여?
엄마 살뿐이 안 보여. 엄마 얼굴이다.
아, 너무 가까이서? 저쪽 것도 가까이 보여 그러면?
어?
오천 명대.
아, 아, 마, 그 점들.
어, 유, 유튜브 무슨 스튜디오.
어. 난 이거를 예전에 한 백 번 해보는 게 꿈이었어.
나 우리도 이거 하나 사가지고 컷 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찍어볼까?
레디, 액션. 아.
아, 아, 여기서 하는 거구나. 춤 한번 춰보지?
아.
이 춤의 제목은 엉거주춤 구월 출까 말까 춤.
채널명으로 대화 나눠도 괜찮죠?
네,
괜찮죠? 응. 이거는 우리가 그 유나가 치마를 입어가지고 좀 불편한
아니, 그거.
안 돼. 우리는 옛날 사람이라서 안 돼요.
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상상도 못한 그들의 이야기. 짝쿵티비에서 새롭게 볼 수 있는 얼굴들. 촬영 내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다. 이것을 안 본다면 남는 건 후회뿐.
그래서 어쨌냐고요? 관종대연 비오 오빠와 공감 일시 백천만 음 몰라 역대급 촬영을 했다는 거죠. 더 천재. 너무 예뻐. 어, 예쁘다. 보라 넣고. 아, 지우개도 됐다 깨끗하다. 아, 완전 귀여워. 상어야. 낙서공주. 잘 그렸다. 네가 그렸어. 엄마 닮았나 봐. 어, 주아도 이거 엄청 좋아해. 유리처럼 예뻐. 유나 오빠랑 오늘 촬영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솔직히 오빠 어땠어요? <laughs> 오늘 촬영 같이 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실물 멋있어요, 여러분. 오빠랑요? 어우, 영광이죠. 무릎을 꿇으면 되지. 무릎을 바닥에 대면 되지.
여러분, 오늘 짝쿵티비 촬영해서 너무 기뻤어요. 또 불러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와, 아싸. 여러분, 오늘은 음, 촬영을 끝내고 양밥이랑 대창을 먹었어요.
네, 오늘 촬영 어땠나요?
완전 맛있어. 어, 쿵. 아, 뭐, 너무 좋았어요.